민노총에서는 사실 탈퇴한 노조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괴롭히긴 했었는데 소송이 다 지니까 마침 민노총 출신의 노동부 장관이 탄생했으니까 할 수 있는 걸 총동원하는 것인데, 아까 뭐 의사의 뭐 의료계의 공통된 의견이다라고 하는데 밤에 쉬고 낮에 쉬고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럴 거면 다 쉬어야죠. <laughs> 그냥 일을 하지 말아야죠. 일을 하지 않으면 얼마나 행복합니까? 출근도 안 하고. 근데 이러한 논리로 접근하는 게 노동부 장관의 머릿속에 이런 인식이 들어있다는 게 좀 굉장히 답답한 생각이 좀 들고요. 이런 거는 제가 100번 양보해서 이런 건 이해할 수 있어요. 뭐냐면 그 야간에 근무하는 경찰이나 군인들이나 야간 경비원들 밤에 일을 해야죠.
네.
또 새벽 배송도 새벽에 일해야죠. 새벽 원하신다고 하니까. 그런데 뭐 청소원분들, 이 건물 청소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거리를 청소하시는 환경미화원분들, 그분들이 국민들이 볼까봐 혹은 뭐 손님들이 볼까봐 불편해서 새벽에 청소한다.
네.
이러한 시각은 사실 국민들의 인식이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. 저도 제가 근무하는 그 변호사 그 건물이 빌딩에 제가 새벽에 출근하다 보면 청소하시는 분들이 왔다 갔다 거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분들이 굳이 새벽에 안 나오시고 낮에 나오셔도 되는데, 근데 또 얘기를 나누다 보면 그분들은 새벽에 나오는 게 또 편하시다 말씀하시더라고요.
네.
청소할 때 사람들이 걸리적거리지 않게. 김영훈 노동부 장관이 근무하고 있는 그 건물 청소하시는 분들도 노동부 장관이 출근하기 전에 와가지고 다 청소하고 가실 거예요, 새벽에. 네, 이런 자기 주변의 일부터 좀 해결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사기업에 좀 간섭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